아, 그랬다니까 정말로.
창동은
창동 골목시장, 저 건너편에는 신창시장이 있지만은 창동 골목시장에 이게 명가네 순댓국집이 진짜 이거 상상 이외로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나가는 길에 창동 골목식당에 오시게 되면 명가네 순댓국집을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서 순댓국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순댓국 먹는 모습을 찍어서 저녁에 유튜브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자, 그리고 우리 명가네 순댓국집 사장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말씀 잠깐만 해주시죠. 단골 손님도 많지만은 그래도.
인사말을 어떻게 해? 그럼 어떻게 말씀해?
아니, 지나가는 길에 여러 손님들이 많은데 혹시 앞으로 유튜브를 보고 이 명가네 순댓국집에 오게 되면 소주라도 한 병 무료로 준다든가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시라고.
예. 아, 예.
유튜브 보고 왔다 이러면은 손님들이.
난 그런 말을 할지 몰라가지고.
네.
<laughs>
혹시나 앞으로 손님들이 지나가는 길에 명가네 순댓국집 오면서 아, 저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이러면은 사장님께서 소주라도 한 병
아, 그걸 소주를 하면 분명히
아니, 머릿고기 아니야, 저거. 누른 게 아니야.
지금도 뭐 얘기하고 있지만은 나는 계속
왜?
저 있잖아 디비지. 그 한 번 행동에 갔으면은
너는 그것은 오해가 있는 거야.
아니야, 오해 아니야, 오해 아니야, 아니야, 오해 아니야. 영빈 니가 그러면 안 돼.
거기 잠깐 봐봐요. 나 얼굴, 여기 얼굴 안 끊어지고 나오냐고.
오늘 저녁에 먹었어. 이렇게 먹었어.
돼지 머릿고기.
그 다음날 저녁 10시간 또 그대로 간 거야.
아까 머릿고기 달래했잖아. 누른 고기 달라 했잖아.
적바다 이제 누른 고기 달래랬지.
아, 그럼 누른 고기 이 아줌마가 앉아야 되는 거야, 누른 걸?
거기도 막말로 얘기하면은 영배 이야기만
딱 앉아가지고 썰어야 되는 거야?
소주잔, 소주잔.
정말로 그렇잖아.
나는 잘 가지도 않는데 뭐.
아니, 영배 니가 그 전에 니가 있었잖아. 옛날에 니가 있었잖아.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탁탁 얘기야.
사장님 여기 가게 조그만 거 하나 난 거 없지? 머리 없지?
없더라고 요즘.
요즘에 없지?
늘 좋은 걸
그래서 나이 드신 분이 많은 거야. 자꾸 약속 게 있는 거야.
뭐 하라고?
잘 지어야 되는데 조금만 흐트러지면 있잖아.
왜?
크림 건다니까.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왜? 이거는 증거거든.
나 안 사달라고?
시청자 여러분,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언니,
자, 같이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근데 가게 있는 나도 먹어.
사장님 얼굴 잘 나오죠?
그러니까 크림 건다니까.
얼굴 나오죠? 잘 나오죠? 네, 네.
예, 아, 잘 나오네. 예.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할 사람이 있어야지 좀.
감사합니다. 명가네 순댓국집에 도착했습니다.
가야 되는데 그게
그러니까
큰 가게 하면 안 돼?
오늘은 머릿고기 먹으면서 과연 어떤 맛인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세상은 안 낚시를 그냥 못 때리고 우리가 물리는 것이야. 아, 그건 안 돼.
아니.
내 가게가 낫거든.
좋지도 않고 일단 그 생각에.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일이 들어와서 일을 크기나 더 좋고.
아주 좋아. 굿이야. <laughs> 옆에 그
근데 좀
남기는데 옆에 가게 터버려.
여성분들 손님들 계신데 저 재밌다고 따라하는 거예요.
원래는 지하를 비웠어야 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유튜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 안 돼요?
근데 그 당시에 주인이 갑자기 잃었으니까.
괜찮죠?
아니
웃어도 돼요?
괜찮아요.
막 박수 치고 막.
그게 뭐
뭐 웃어도 되고 욕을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아니, 이거 욕을 하면 안 되는데 그 어디서 유튜브 어디서 나와요?
그게 난 요거하고 밑에 비울래 가면 걔가 절대 안 주거든.
제가 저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남기남 치면 남기남, 예,
지하는 따로 빼야 안 돼.
남기남을 우리가 쳐야 되는
예, 남기남 MC 치면 나와요.
지하가 따로 들어올 수가 없어.
아, 그럼
비상구가 없어, 비상구가.
그러니까 잡수는 거 나오는 거예요?
비상구 없어서 따로 장치를 하니.
왜 이거 찍어서 여기 저 명가네 순댓국집 홍보도 하고 얼마나 맛있는지.
응?
저 횟수가 올라가면은
1200씩 전세를 주고 있는 200대
그렇지. 그러니까 많은 수가 올라야지.
그 꼴이야?
아, 그렇구나. 너 아들 있어.
그러니까.
아, 유튜브에 저거는 저기서 저기 하려면 그 유튜브에 저기
거기다가 빼다 지금 쓰고 있는데 그걸 또 물건은 어떻게 해 또. 이러지.
자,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게 명가네 순댓국집 아주 맛나게 그렇습니다.
만나게
보이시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 한참 배고플 시간에 이렇게 먹는 걸로 약을 올려드려서 죄송하고 여기 있습니다.
상이 엄청 잘 차려졌어요.
아니, 내가 있잖아.
내가 나갈
이게 누른 머릿고기가 아니라 그냥 썰은 겁니다.
잘 있으면 인대발을 두고 해야지.
대단하죠?
나갈 때까지 하지만
아, 그러니까 인대발을 두고 어느 날 낚시는 있잖아.
가요, 얼른.
그 동안 낚시 안 그러면 그 이거를 물려.
자, 남기남의 맨날 술이야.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밑밥을 좀 보자.
자, 내가 있어. 내가 주는 게
나도 밑밥 올리지.
아유,
아주 좋아. <coughs> 아.
왼손으로 왼손으로 해야지. 야.
<coughs> 아우.
몽땅 이렇게 상업만 내라 그러게.
몽창 깊게 사는 게 아니고 몽창 깊게 줄여.
야, 끝내줍니다, 아주.
그게 자꾸 욕심만 내면 안 돼. 무조건 줄이면 돼.
아, 하는 소리로 이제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무조건 줄이라니까.
야.
아,
해놔 꾸며놔놓고 어떤 놈이 와서 이야기를 할 거 아니야. 이야기하면은 그래, 네가 하라는 대로 해.
너무 맛있다. 와.
그 대신 돈 가져와. 그러면 되는 거야. 아니, 너 정말로 그래.
머릿고기가 말이죠. 아주 고소하니.
내일 아침에 출근하는 거야.
보십시오. 고소하니. 이야.
하나도 안 까먹어.
죽입니다. 끝내줍니다, 아주.
이년도 하고.
그 혼자가 근데 혼자 이제 노는데 재미 붙어가지고 이제 저거 저 3천 암만 줘도 안 할 뿐더러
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창동 골목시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에 맞춰가 노는데 이제 길이 들었다니까.
창동 골목시장 입구에서 조금 한 10m 정도인가요? 들어오면 이제 명가네 순댓국집이 있는데 머릿고기가 아주 일품입니다. 예. 죽이네 아주. 이야,
안 먹을 거냐?
우와,
야 이게 아씨 어제는
우와.
그래 다 요시 술 먹으러 가야 되는데 씨발
이 돼지 머릿고기가 말이죠, 누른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아주 엄청 맛있습니다, 이게.
술을 가잖아. 그래 아침에 7시 내가 나가가지고 좀 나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하고 이제 그 처리하고 창렬이 거는 저번에 이제 내가 이제 다 본다면서 창렬이 그리고 이제 오늘 내가 그거 한 거는 애들 성기도 지금 내한테 이제 돈 이제 넘어와서 하면은 이제 500만 원 넘겨주면은 내가 이제 얼마나 내가 보셔야 500만 원 해주지.
아, 야,
아 500만 원 넘겨야지.
고소하니 말이죠. 머릿고기가 고소하니, 야,
이 돈이 이제 오버가 성기.
아, 이렇게 또 위생적으로도 말이죠, 상당히 깨끗하고,
모르겠어. 며칠 전에
아, 그리고 아주 주방장님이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음식을 합니다.
보고 가더라고. 너 새끼 또 욕한다.
순댓국집의 그 이제 맛집으로 이게 30년이 넘었다 그럽니다, 여기가.
트리플 신창시장이다.
다 먹었다.
영도에 생겼어. 왜? 너 어디야?
와,
한 가거라 이 새끼야. 씨발로마. 술 취했는데 전화를 하면 말했어.
진짜 끝내줍니다, 이거. 와, 응?
우리 새끼 지금 저 낙서 이제 꺼내
여기 식당에 손님들이 계시니까, 다른 무슨 그 대화의 목소리가 들어가고 그럽니다.
저런 새끼
좀 이해 좀 해주시면
또 참아주고
고맙겠습니다.
왜 술 취했어?
지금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집에 들어. 아니 집에
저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손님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술 취했으면 집에 가야지 왜 가요? 화장실. 화장실 뒤에 있어.
요 뒤에 있어.
우와.
그러니까 내일
와.
아버지야 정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정이는 좀 더 있어야 되나?
응?
그래 괜찮네.
아, 왜 동안
가.
왜 비일이래?
죽인다, 죽인다.
엄마는 김여름이 죽었어.
야.
엄마 아버지 내가 저 시민병원인가?
아.
상경.
시민병원인가?
그래, 상경 때. 저거 엄마도 거기서 했잖아.
근데 다 왔지. 안재상이, 이성이, 뭐, 응?
야.
안재상이, 이성, 이성,
저 아버지 죽었을 때?
다 왔지, 그때.
저 아버지 죽을 때는 안 갔어. 안 갔어, 나 물어보는 거야.
그 누구야? 내가 난 갔더니
그러면 저거 엄마야.
엄마인가?
왜냐면 엄마
야.
아니 처음부터 욕하면 되잖아.
그때 저 아버지 죽었을 때는 그때는 너하고 같이 동업할 때니까
그럼 처음.
아.
시간이 없어, 옛날에.
네가 시간이 없어. 네가 맨날 다니는 거야.
아, 처음부터 욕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디서 아팠어? 혼자 너무 잘 오시는데?
아니.
왜 안 들어?
나도 지금 아니 그 욕하면 얼마나 바로 욕하면
아우, 매운데 청양고추가 들어가가지고, 아, 청양고추 넣더니 아주 얼큰합니다.
그때 마당에다 이게 노짜리
응, 괜찮아.
거의 그랬어.
딴 데는 서비스로 1,000원 받을 거 아니야.
뭐 시립병원인가 거기 뭐 있잖아.
아니야. 시집가네.
아.
아니야, 거기 수영했대요?
상지에 상지.
왜 건너편으로 가?
몰라. 어디 저기
집인가?
정의대 어딘가 같은
아.
부부집이?
정의대인가?
아.
그래, 경희대 아니고
아니 저 밑에 조금 밑에 시장 안에.
중랑교하고 시설도 사이.
우와.
뒤로 갔는데
아주 좋아, 좋아. 아주.
소주 한 잔 먹고 왔어.
아.
간 거야.
아, 가시면 한 잔 먹으려고
아니, 그러면 거기는 네가 가고 엄마 때 안 간 거야.
아니 여기 밑에.
엄마 때 동통을 간 거야, 아마. 그때 니하고 민수하고 일할 때야.
일로 와, 여기 앉아서 그냥.
그때 왜냐면은
처음처럼?
내가 못 간
음.
안 먹으면서.
못 본 들이 많지.
거의지. 네가 옛날에 보면 거의 동수지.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게 많어.
난 한탕 했는데
그렇지.
그러면 네가 그때 엄마 죽을 때 걔가 교도소 할 거 아니야.
술은 더 많이 먹고 못해.
그럼 니는 언제 갔지?
한 세 병 하고 해서
음.
내가 그날
그때 있을 때니까.
계산할게.
저 엄마 죽었을 때도 내가
지금도 마시고 내가 한 세 병, 사장님.
남기사에 저 고모 저 외숙모 아니야.
왜? 세 병 해갖고 순댓국하고
두편에서 살다시피 했다 그러더라고.
옛날에 저 누구야?
술국 해갖고 15,000원.
이상이 엄마 죽었을 때도 갔잖아.
나랑 같이 기상이하고 나 안 친해.
뭐 소주 네 병 줘.
또 저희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니 기상이가 나한테 한 번도
나 어디 너 따라갔어 그냥.
덜 바꿔.
나는 한 번도 온 적도 없어.
야, 거기 가서 그거 규상 잡는 거 1,000원짜리 그거 하라고 1,000원짜리 해라.
우와.
사장님.
1,000원짜리 가지고 5만 원 입고 왔어.
네 병 그냥 줘 그냥.
나는
시키는 대로 했더니 다 있네.
네 병 먹지도 않는데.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그 그냥
늦게 왔는데 했잖아.
그냥 계산해줘 그냥.
그래요. 아버지하고 네가 그러면 맞는 거야. 관계가 맞아. 아버지는 관계 맞고
세 병 안 먹어, 네 병.
엄마는 네가 안 왔어. 왜냐면 내하고 막 몇 놈 갔는데 씨발 남기상이 씨발 저 일숙모 아니야. 마상수도 지금 교도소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
많이 먹어야 세 병 먹으면 많이 먹어.
그것도
아, 두표 있을 때나?
그 있으면 아버지 안 갔지.
먹고 왔으니까.
나 그때 안 갔어. 하고 나는 그때 갔을 거야 아마.
와. 아.
그래가지고 저번에 내가 이런 못 했어.
고소한.
그거만 이제 그 갔는데 죽은 데 갔는데 그러니까 씨발은 뭐 조카라는 새끼 가고 하나도 안 오고.
야.
그 다음에 금호전기 그 이사장 와가지고 좀 전에 뺀질뺀질 하더니
아, 떨끈한 게 너무 좋네.
짝까지 뺀질뺀질 씨발 양아치 집안 다 이거.
와.
그것도 그때도 있잖아. 그때도 뭔지 알아? 내가 그때도 준이한테 전화를 했어 내가.
야.
전화를 왔기. 전화를 했더니 뭐라 그러는 거야. 준이가 그런 거야. 준이야, 그럼 아저씨가 그러면 내려갈 테니까 춘천으로 내려갈 테니까 네가 연락을 해라 그러는 거야.
아.
사장님, 국수 조금만 줘.
그때 낮에 맨날 술 먹었대.
나
아.
많이 먹고 왔으니까
네네.
아.
절대 내가 전화를 했더니 아저씨 나왔어요.
절반만 줘. 아니. 다 냉겨.
너 혼자 그러더니 아니 친구하고요.
절반도 못 먹어.
그러면 그게 아니야. 나는 친구 아니야.
가서 그냥 내가 욕심으로 네 병 시킨 거야.
세상에 어느 누구도 있잖아. 장인 영감 내가 교도소에 있는 놈을
조금만 줘, 조금만.
네네, 올려놨어요.
좋아하는 한
조금만 기다리세요. 올려놔.
다 남으니까.
그래서 순이가 깨진 거야. 아니 내가 순이한테 얘기를 했다니까.
먹으면 다 남으니까. 그래갖고 내가 사장님한테 그냥 이건 소주 4병 달라는 거야.
아니 내가 얘기를 했다니까.
근데 그것도 못 먹어.
내가 걱정해서 내가 순이한테 전화를 했다니까. 내가 씻고 오겠다고.
아니, 다른 아니고 경제사원이라 그러지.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경제상황은 맞지.
경제사원, 그래도 경제사 중에서는 그래도 고위급이지.
경제상 아니야. 아니야. 영민 너 학교 생겼잖아.
보이시나요?
경제고 차를
야, 고맙다.
그 경제사는 뭐 그래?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여기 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먹고 가면 되거든.
그래가지고 투표 내려갈 때
그 인간은 나를 데리고 왔어야지. 우리 여기, 어?
근데 조금 갔잖아.
이모님 얼굴도 보고 그러지. 아유.
손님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네, 보니까.
아니 그거는
아들이 경찰청에 있어.
나중에?
아유.
아들이
갔다 오고 영수하고도 같이 내가 갔다 오고 그랬잖아 그때.
여기 아들이 경찰청에 있어.
아, 딱 겁나 시끄럽네.
그 새끼.
진짜야, 그거는.
아, 남자들은 술 한잔 먹으면 뻥을 너무 까갖고 말이죠.
가면 그 사람 잘해.
어?
안 보여.
뭐 검찰청에 누가 있니?
내 다른 난 알아.
어? 경찰서에 뭐 누가 있니? 아, 저쪽에 지금 앞에 앉아있는 뭐
근데 모여가지고 뭐 그쪽 하는 게 아니잖아.
검찰청에 경찰청에 내가 누군지 아냐고.
그래, 나 술 먹고 온 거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뭐.
남자들이 술 먹으면 곱게 먹어야 되는데 술 한잔 딱 취하면은 아주 공갈을 치고 사기를 치고 말이죠.
그 경수하고 나하고 그때 공만 씨도 저
아주 아주 안 좋아요.
그만큼만 먹으면 돼.
그래, 근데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영치금 해놓고
동호야. 야, 나는 돼.
그냥
아.
그래, 우리 일하면서 만났잖아. 일하면서 만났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돼.
창동
난 돈이 없어.
여기가 창동 골목시장 입구가 되겠습니다.
나도 돈 없어. 내가 뭐 돈 있어갖고
그 명가네 순댓국집
근데 나는 너한테 하는
자네한테 뭐 내가 쏟아주나.
창동 골목식당.
얘기가 너는 400불잖아.
400%는 그거는 없는 거야.
와.
깨는 하지 말고.
뭘 잘못했어?
어?
그래 뭐야?
야, 그래도
한 달에 100만 원 더 받아 받는 거야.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 사장님께서 소주를 한 병 무료로 또 드린다고 합니다. 대단한 일이죠.
직장생활.
그 내려온 걸로 해가지고 때렸잖아.
나는 코로나가 어. 직장이 400불이야. 아이고. 누가 돈을 줘? 내가
나 한 달에 300만 원
어쨌든 간에
아니 근데 나는
받아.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거는
너가 코로나 다 아니 샀어 여기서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대병원에서 경희가 때 목이라고
샀어. 맞잖아. 씨. 너가 400만
와,
고대병원 안 가. 응? 거기 다 그래서 똑같이 뭐 죽었잖아.
야, 너는 부정한 보자 하지 마.
그래서 좀 맞지. 혈액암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왜냐하면
요새는 진성이거든 애들이.
오늘은
나도 일하면서
요새는 혈액가 아무것도
혈액암 아니야?
왠지 순댓국이 먹고
혈액암 없어.
나 어디서
싶어가지고
혈액암 괜찮아.
여기서 맛을 보겠어. 근데
물어 물어 왔습니다.
뭐 어디까지 왔다 갔어.
창동 골목시장 안에 있는 명가네 순댓국집.
그 형도 셋이야. 많지.
오늘 하루 많이 힘들었습니다.
내과하고 뭐 지금 건강해.
저 고통스러웠습니다.
똑같이 생활, 일상생활하고.
나는 여기가 맛있어서 여기 항상
니한테 올 정도는 많지.
어.
야, 평소 태우죠.
아니.
형이
뭐 아니고
아, 너도 돼, 안 해도 되고. 이제 알아서 너, 네 알아서.
근데 왜 그랬나 모르겠어.
짜면 내가 무슨 또 달라고 테니까.
나 소람 고대병원에서 그렇게 난리 쳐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아, 뭘 안 해?
걸려가지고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의도 성모 가서 하루아침에 도끼 다 빼주고
사장님이 주니까.
녹화 끊고 술 한잔 한 병 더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근데 전문의 아닌 것들이 왜 버텨가지고 왜 임상 뭐 시험을 하나? 응?
자, 유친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유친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약 먹으면 어? 다 해가지고
이것도 못 먹었을까
대단히
때려 달라 그래야지.
뭐.